입가 근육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중주파 에너지. 눈가 근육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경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여행 갈 때 챙겨갔어요. 자기 전 십 분간 브이롤. 깊이가 다른 중주파 리얼 탄력 리프팅 케어를 해줍니다. 딱 십 분간 셀프 케어로 챙기는 피부 탄력. 안녕하세요, 나박이에요. 오늘은 집에서 셀프로 피부 탄력 관리를 할 수 있는 홈케어 device 셀뮬러 브이롤 시그니처 브이알 솔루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언박싱 해봤어요. 설명서 들어있고요. 요건 브이롤 본체, 충전기랑 파우치 들어있네요. 그리고 요건 전용 앰플. 일 단계에서부터 오 단계까지 강도 조절 가능하고요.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더블 볼 사이에 특허 각도로 경락 마사지를 구현해서 셀프로 kneading 마사지를 할 수 있어요. 셀뮬러 시그니처 브이알 솔루션. 앰플을 발라준 후에 브이롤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줍니다. 저는 삼 단계로 하고 있는데요. 중주파 에너지가 느껴져요. 오 중 피부 탄력 개선, 삼 중 피부 광채 개선, 피부결 개선, 피부 속 보습 개선 등 열다섯 가지 임상도 완료했고요. 얼굴뿐만 아니라 두피, 어깨, 팔뚝, 종아리 등 다양한 부위에 적용 가능해요.
눈가에 근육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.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중주파 홈케어 device 셀뮬러 브이롤로 하루 십 분 피부 탄력 관리 해보세요. 네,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, 안녕.